제 캐리어는 생각보다 정말 뭐가 없습니다. 이 캐리어인데요. 두 쪽 중에 한쪽만 쓰는 <laughs> 한쪽만 씁니다. 제 애착 가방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방입니다. 막 메고 다니는, 스케줄 할 때 많이 매는 가방. 어, 이거는 저의 이런 로션이랑 뭐 씻을 것들, 씻는 것들 막 담는 거 담아놨고요. 그리고 옷들 있고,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옷들 집업도 있고, 항상 이런 스케줄이나 이렇게 공항 갈 때면 꼭 쓰는 모자들. 모자 고르는 기준이 조금 엄격합니다. 뭐라고 설명을 못 하겠어요. 근데 그냥 뭔가 좀 이쁜? 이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사는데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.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냥 끌리는 것들 사는 거고, 막 엄청 길진 않은 일정이라 짐이 막 많지가 않아요. 이것도 막 편하게 입는 바지고 <laughs> 또 여벌의 옷들과 제가 좋아하는 또 애착 신발이 있거든요. 애착 신발 이거 좋아합니다. 지금 많이 좀 더러워졌지만 더러운 대로 좋은 거니까, 이쁜 거니까. 그리고 저의 애착 크록스. 짐 정리할 것도 없다. 이 항상 씻는 것들은 여기다가 두겠습니다. 이쪽에다가 이렇게 두고요. 이렇게 소개하는 거 맞나? 모르겠다. 이런 걸 좋아하려나? 모르겠네. <laughs>